야!
근데 선배가 너 생일이라고 밥도 쏘고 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랬으면 좋겠다.
내가 오늘 팍팍 밀어줄게.
오, 야, 온다.
제가 너무 눈치 없이 낀 거 아니죠?
아니야. 오늘 내가 사는 거니까 마음껏 시켜.
뭘 먹어야 하나?
육즙 좔좔 소갈비 스테이크. 아, 고기는 진리지. 근데 이것도 땡기고 이것도 땡기는데 다 시키면 나 돼지로 보겠지?
아, 얘 또 독사하네. 메뉴판 뚫겠다, 야. 얘가 가끔 식탐이 쩔어요, 선배.
야,
나 괜찮아. 먹고 싶은 거 다 시켜도 돼.
전 리코타 치즈 샐러드로 할게요.
헐, 야, 너가 그거 가지고 돼?
나 원래 샐러드 좋아해.
그래라. 선배, 전 스테이크 먹을게요.
응, 그래, 알겠어. 저희요, 리코타 치즈 샐러드 하나랑 소갈비 스테이크, 그리고 화이트 라구 파스타 주세요.
야, 도와준다며. 이게 도와주는 거냐?
내가 뭘? 네 진짜 모습이 보여. 사람이 진실되게 살아야지.
이런 십장생 같은.
실례하겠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비주얼 장난 아니야.
우와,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아, 진짜 맛있게 먹네.
좀 덜어줄까?
괜찮은데. 그럼 그래볼래? 아, 천국이 따로 없다.
야, 너 무슨 먹방 유튜버냐? 그걸 한 입에 다 넣어?
왜? 나는 잘 먹는 사람이 좋던데.
아, 너 혹시 PMS야?
야,
PMS? 그게 뭔데?
PMS라고 생리전 증후군이라는 건데 얜 그게 식탐으로 와요. 난 그냥 조용히 넘어가는데 별나기도 별나지. 아, 이거 얘기해도 되나?
굳이 물어?
예, PMS 때 무제한 고기 뷔페 갔다가 사장님한테 쫓겨났어요.
야! 아니, 그거는 그 사장님이 조금 이상했지. 나 진짜 조금밖에 안 먹었는데.
항정살 2인분에 갈매기살 4인분, 목살 2인분에 삼겹살 5인분이 조금이야? 너 그것도 모자라서 물냉, 비냉에 비빔밥 먹고 사이다 콜라까지 3잔씩 마셨잖아. 사장님 얼굴이 누렇게 뜨더라.
야, 고기를 씹든가 나를 씹든가 하나만 하지.
아, 너 진짜 잘 먹는구나. 야, 잘 됐다. 이거 집에 갈 때 주려고 산 건데 이것도 같이 먹자.
우와, 너가 생일 때마다 2개씩 먹는 생크림 케이크다. 신나지? 엄청 좋지? 선배, 그러니까 혹시라도 얘랑 사귀면 식비가 어마어마하게 나와도 이해해줘야 해요. 생리 전에 원래 행사처럼 푸드파이터로 변신하거든요.
야! 네가 나 먹는데 쿠폰 한 장을 줘봤어? 씹어서 먹이를 줘봤어? 내 돈 내고 내가 먹고 내가 소화시키겠다는데 네가 무슨 상관이야? 내가 생리 때문에 힘든 게 기뻐? 행복해? 이런...
뭐해? 불 안 꺼?
뭐해? 얼른 불어. 아, 너 케이크 손으로 막 퍼먹지 마라. 선배 너한테 깬다.
주리를 틀 수도 없고 정말. 아, 이놈의 PMS 정말 지겹다. 야! 네가 나 먹는데 쿠폰 한 장을 줘봤어?
딩고.